방탄소년단 정국의 Stay Alive가 빌보드 차트에서 장기 흥행 질주를 이어가고 있다. 저명한 음악 전문 매체 미국 빌보드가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 일자 핫 트렌딩 송 차트에 따르면 정국의 솔로곡 Stay Alive가 오 위를 차지했다. 또 Stay Alive는 빌보드 핫 트렌딩 송 차트에 십사 주 째 장기 차트인하는 기염을 토했다. Stay Alive는 빌보드 핫 트렌딩 송 차트에 십 주 동안 톱 오 위 안에 랭크되며 막강한 인기 강세를 이어가고 있다. 앞서 Stay Alive는 빌보드 핫 트렌딩 송 차트에 팔 주간 개인 솔로곡으로는 일 위에 이름을 올리는 강력한 인기 파워를 보여준 바 있다. Stay Alive는 발매 이후 한국 웹툰 OST 최초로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 백에 구십오 위로 진입했고, 빌보드 디지털 송 세일즈 육 위, 한국 아이돌 솔로곡 최 초이자 유일하게 월드 디지털 송 세일즈 차트에서 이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다. Stay Alive는 Canadian 핫 백칠십사 위로 한국 OST 최고 순위 데뷔, 한국 남자 솔로곡 최고 순위 데뷔인 글로벌 톱 이백 차트 십삼 위와 글로벌 차트 팔 위, 해외 아티스트 최초로 빌보드 베트남 핫백 차트의 일 위, Hit of the World 차트 총 육 개 국가에 최다 진입한 한국 솔로곡 등 빌보드 세부 차트도 휩쓰는데 활약을 이어가며 비교 불가한 존재감을 보여줬다. 한편 Stay Alive는 최근 세계 최대 음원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 한국 오에스티와 남자 솔로곡 최단 시간인 팔십구 일 만에 일억 스트리밍을 넘어서며 글로벌한 음원 인기를 자랑했다.